제가 어제 엄마네 집에서 돌아왔잖아요. 엄마의 집에서 엄마가 진짜 설이라고 갈비를 엄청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갈비를 많이 한 만큼 제가 많이 얻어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먹었는데 혼자 먹긴 진짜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소분해서 친구한테 갖다 주려고 합니다. 약간 아까 출발했다 그랬는데 텔레비 보다가 이제 나가요. <laughs> 옷 가지고 올게요. 마스크 쓰고 지갑이랑 에어팟 어딨나? 틴트 하나 가지고 나갑니다. 갈비 배달 갑니다. 안녕. 역시.
느끼고 싶지 않아서.
공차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배달을 시켰는데 최소 주문 금액 맞추려고 지금 얘도 같이 샀거든요. 우선 배달비가 미쳤어, 미쳤어. 당도를 100으로 했더니 너무 나네. 저는 지금 나가볼 건데 나가보는 이유가 아르바이트, 저 전 직장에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친해진 동생이 있거든요. 그 동생이 오늘 막끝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원래는 뭘 살까 고민을 하다가 립스틱이나 이런 걸 사주기에는 개개인마다 취향이 좀 달라서 립밤 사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 가서 립밤이나 뭐 다른 거 좀 본 다음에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사서 쪽지 써가지고 주려고 합니다. 동생이 1시 반 퇴근이라 했거든요. 근데 지금 11시 53분이거든요. 그래서 빨리 나가봐야 해요. <laughs> 그럼 저는 아우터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You've been on my mind lately. I tell you all the time, baby, that you make me feel fine when you got your hands in mine.
결제 중입니다. 카드를 제거하지 마세요. 카드를 제거하.
All the time, baby, that you make me feel fine. When you got
친구가 없어요. 웃기죠? 저 괜찮아요. 선생님이 알려. 야! 아, 매운이랑 고추 싫어하시는구나. 인가 보다. 아, 소야 미쳤어. 설마 설마. 밥은 먹고 사나.
Take it back, but it's too late, 'cause you said it. I hope you meant it. Don't be embarrassed, no. Baby, it ain't just you. I feel it too. I know this feelings are new. Oh, baby, even though I'm playing it cool, here's the truth. I feel how you do, and I love you too.
That awkward silence when you just don't know if you might have made a mistake. Yeah. Had a suspicion I was secretly hoping.